우선 SD 캐릭터가 뭐냐면 예시 그림처럼 머리는 커지고 몸은 작아지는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나요? 프로필로 쓰고 있는 이런 그림이 SD 캐릭터거든요. 쉽게 생각하면 메이플스토리 캐릭터처럼 이 등신에서 삼 등신대로 캐릭터를 표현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리기 시작할게요. 제가 오늘 그릴 SD 캐릭터는 이 등신 말고 삼 등신 기준으로 그릴 거예요. SD 자체를 원래 잘 안 그리는데 전 삼 등신이 이 등신보다 잘 그려지더라고요. 스케치부터 빠르게 시작했어요. 근데 구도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머리가 많이 커 보이는데 선부터 따고 조정해 줄게요. 선 따기 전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고 밑그림 불투명도를 낮춰주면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어느 정도 다 했으니까 아까 말한 머리 크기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머리랑 몸을 분리할 거예요. 화면이 넓으니까 머리는 냅두고 몸을 키워줄게요. 겨울이니까 목도리도 하나 추가하고 이상해 보이는 부분들 픽셀 유동화로 수정 들어갈게요.
이렇게 수정이 다 끝났어요. 그럼 이제 채색을 해봐야겠죠? 가장 기본이 되는 바탕색들부터 깔아줄게요. 바탕색을 다 칠했으니까 명암 바로 들어갈게요. 명암까지 다 완료했으니까 전체적으로 그림을 한번 봐줄 거예요. 분명 왼팔은 앞으로 크게 안 나와 있는데 앞에 있는 눈사람에 손을 올리고 왼발은 눈사람 뒤에 가 있어요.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구도를 빨리 고쳐볼게요. 이제 좀 자연스러워졌어요. 수정된 구도에 맞게 나머지도 고쳐줄게요.
수정 도중에 고치고 싶은 부분이 많이 보여가지고 거의 성형을 해버렸어요. 이제 클리핑 마스크로 외곽선 색을 바꿔볼게요. 전체적으로 붉은빛 갈색을 칠했어요. 어느 정도 완성은 했지만 이게 고칠 곳이 보이면 또 고쳐야 돼요. 전 안 고치고 그냥 지나가면 계속 신경 쓰이더라고요. 드디어 완성. 정말 그냥 이렇게 끝내고 싶었는데 고치고 싶은 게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다시 건드리게 되네요. 이렇게 해서 진짜 완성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끝이고요. 편집자분들 정말 존경합니다.